나에겐 남들이 모르는 이상한 능력이 있다. 누가 나를 괴롭히려고 하면 그 행동이 반사가 되듯 상대에게 일어난다. 초등학교 때는 어떤 애가 내 옷을 찢으려고 하자 그 애의 옷이 찢어졌고, 내 그림에 검은 물감을 칠하려 하자 그 애의 그림에 먹칠이 됐다. 김모라한테 해코지하면 반사된다? 이 기이한 능력 때문에 친구들과도 멀어졌다. 나는 15평생 내가 저주를 받았다고 생각했다. 그래서 하나뿐인 가족인 아빠에게도 이 사실을 숨겼다. 그런데 오늘 평소 사이가 좋지 않던 애가 계단에서 나를 밀었고 또 그 일이 벌어졌다. 내가 아닌 그 애가 계단에서 굴러 떨어진 것이다. 그 애는 팔에 금이 갔다며 눈물범벅이 되어 조퇴했다. 곧 담임 선생님께 전화가 올 것이다. 결국 나는 평생 혼자 간직한 비밀을 아빠에게 말하기로 했다. 아빠, 오늘 어떤 애가 나를 계단에서 밀었는데 걔가 계단에서 굴러서 팔에 금이 갔어. 나는 아무 짓도 안 했는데.
그러니까 모라 너는 아무 짓도 안 했는데
역시나 아빠는 당황한 기색이 역력했다. 이런 일이 처음은 아니야. 나는 아빠에게 그동안 있었던 일을 모두 털어놓았다. 아빠는 잠시 말이 없었다. 그냥 농담이었다고 할까 고민하는데 아빠가 입을 열었다.
사실 그거 엄마가 해놓은 거야.
엄마? 엄마가 뭘 했다고?
그러니까 주문을 걸었어.
눈앞이 핑 돌았다. 나에겐 엄마가 없었다. 아빠가 엄마 얘기를 꺼낸 적도 없어서 안 좋게 헤어졌을 거라고 짐작만 했다.
반사의 주문이야. 널 보호하려고 걸어놓은 거라서 그런 일이 생길 줄 몰랐어. 왜 아빠한테 말 안 했어?
반사, 딱 맞는 말이었다. 내가 이상해서라고만 생각했지 다른 이유가 있는 줄은 몰랐다. 그 전에 엄마는 어디 있어?
엄마는 남대문 시장에 있어.
아빠는 우리가 사는 이쪽 세상이 아닌 저쪽 세상에 엄마가 살고 있고 두 세상은 남대문 시장으로 연결되어 있다고 말했다. 도저히 믿을 수 없는 정보들이 쏟아졌지만 의심이나 거부감이 들지는 않았다. 오히려 맞추기를 포기했던 퍼즐의 한 조각을 찾은 기분이었다.
주문 풀렸으면 좋겠어?
당장 풀고 싶어. 아빠는 어떤 이유 때문에 자신은 갈 수 없지만 내가 가고 싶으면 엄마를 만나러 가도 된다고 했다.
엄마는 물품 보관소에 있어.
남대문 시장에 가는 날, 아빠는 금방 울 것 같은 표정으로 나를 배웅했다. 그리고는 그림 하나를 챙겨주었다.
엄마가 가지고 있던 그림이야. 도움이 될 거야.
남대문 시장에 도착한 나는 아빠가 준 그림을 펼쳤다. 그림 속 까치가 깃털을 퍼덕이자 이쪽 세상과 다른 남대문 시장이 나타났다. 시장에 들어선 나는 발길 닿는 대로 걸어나갔다. 물품 보관소를 찾아 헤매고 있는데 검은 모자를 쓴 남자가 다가와 말을 걸었다.
저기, 이걸 저 사람에게 좀 주실 수 있을까요?
남자는 생수병과 호떡 봉지를 내밀었다. 남자가 가리킨 곳에는 거지 소년이 웅크리고 앉아 있었다. 왜 직접 안 하고요?
제가 좀 사정이 있어서.
남자의 눈을 보니 나쁜 사람은 아닌 것 같았다. 내가 생수와 호떡 봉지를 받아들자 남자는 연신 감사를 표하고는 사라졌다. 나는 웅크리고 있는 소년에게 조심스레 다가가 그 앞에 음식을 내려놓았다. 나랑 비슷하거나 어려 보이는 애였다. 이거 누가 주라고 해서요. 그 애는 허겁지겁 물을 들고는 벌컥벌컥 들이켰다. 그 순간 시장의 소음이 확 줄어들었다. 고개를 들었더니 모두가 이쪽을 보고 있었다. 대낮에 시장 한복판에서 규칙을 어기다니 무슨 꿍꿍이냐? 경호원을 대동하고 누군가 나에게 다가왔다. 긴 머리를 틀어올려 비녀를 꽂은 젊은 여자였다. 규칙을 어기면 어떻게 되는지 본보기를 보이겠다. 여자는 허리춤에서 칼을 뽑아들었고 칼날은 순식간에 내 머리카락 사이로 파고들었다. 그리고 운명처럼 그 일이 일어났다. 여자의 잘린 머리카락이 우수수 떨어졌다. 반사된 것이다. 구경꾼들이 술렁였다.
조심하십시오. 보이지 않는 힘을 쓰나 봅니다.
사무실에 데려다 놓아라. 여자의 명령에 경호원들이 순식간에 나를 에워싸더니 어디론가 데려갔다. 내가 잡혀온 곳은 좁은 창고방이었다. 이제 어쩌지? 그 여자가 날 어떻게 할까? 두려움에 입안이 바짝 말랐다. 그때 창문이 열리며 한 남자가 들어왔다. 검은 모자를 쓴 아까 그 남자였다. 내가 지금 그쪽 때문에 무슨 일이 생겼는 줄 알아요?
이럴 시간이 없습니다. 어서 나가야 해요.
엉겁결에 남자를 따라 도망친 곳에는 아까 내가 도와주려 했던 모든 일의 원인인 거지 소년이 앉아 있었다. 뭐야, 둘이 아는 사이야? 그럼 직접 전해줬으면 됐잖아!
이런 일에 휘말리게 해서 죄송합니다.
토영이라고 자신을 소개한 남자는 거지 소년과 자신의 사연을 말해주었다. 이 나라엔 세 왕자가 있었는데 성군으로 추앙받던 첫째 왕자는 전쟁터에서 죽고 둘째 왕자는 망난이라 추방당하고 아무것도 모르는 셋째 왕자가 왕위를 물려받았다. 그런데 얼마 지나지 않아 죽은 줄 알았던 첫째 왕자가 돌아왔다. 왕위가 넘어오는 경우는 딱 하나, 선대의 왕이 죽었을 때뿐이다. 차마 동생을 죽일 수 없었던 첫째 왕자는 셋째 왕자의 거짓 장례식을 치렀다. 그리고 동생에게 말했다. 멀리 멀리 도망가라고. 죽은 자가 되라고.
그 선왕이 바로 거지소년이다. 나에게 칼을 들이댄 여자는 누구도 선왕을 돕지 못하게 감시하는 감시자였다. 선왕은 죽은 자이니 누구도 선왕을 도와선 안 되는데 선왕의 호위무사인 토영은 이 규칙을 어겨 수배자가 됐다고 했다. 이런 복잡한 일에 얽히다니 앞이 깜깜했다. 난 그냥 빨리 시장을 나가고 싶어. 더는 엮이기 싫어. 토영은 무사히 나를 시장 밖으로 나가게 해주겠다고 약속했다. 어쩌다 보니 나는 선왕과 토영과 함께하게 됐다. 감시자들의 눈을 피해 시장 밖으로 나가는 길이었다. 누군가가 다가와 다짜고짜 내 품에 보따리를 안겼다. 내가 뿌리치자 보따리가 바닥에 떨어졌다. 보따리 속 항아리가 깨지며 무언가가 기어나왔다. 줄기였다. 줄기 끝 덩굴손이 스멀스멀 뻗어나갔다. 덩굴손은 순식간에 선왕과 토영을 옥죄었다. 반사능력 때문에 나는 아무렇지 않았지만 두 사람이 괴로워하는 걸 보고 있으니 미칠 지경이었다. 나는 본 적도 없는 엄마를 향해 마음속으로 외쳤다. 도와줄 수 있다면 도와줘요. 제발. 그때 엄청난 소음이 울리며 뿌연 먼지가 일었다. 그리고 눈앞에 붉은 벽돌의 2층 건물이 나타났다. 그 건물은 엄마가 있다는 물품 보관소였다.
다른 세상의 남대문 시장에서 펼쳐지는 K판타지. 여기는 시장, 각오가 필요하지.
이 콘텐츠가 도움이 되었다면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